노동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노동으로 돈을 버는 건 한계가 있단 말이야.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노동으로 돈을 번다는 게 아니라 노동을 하지 않아도 내가 숨만 쉬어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놓는 게 매우 중요하다. 특히나 요즘 세상에는 진짜로. 그래서 저도 이리저리 투자 관심도 많고 부동산 쪽에 특히 관심이 많아서 부동산 쪽으로 이리저리 하고 있지만, 일단은 그런 걸 할라 해도 노동으로 시드를 모아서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더 막막한 거 아니야. 이거는. 이거는 더 한다고 해서 더 버는 거 아니고, 더 버는 것도 아니고, 덜 한다고 해서 덜 버는 것도 아니야. 그 어느 정도 그 평균치의 average는 잡혔다고 생각이 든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너무 욕심을 내면 이 노동도 주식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너무 욕심내면 결국엔 더 못 벌어. 물론 버는 경우도 있겠지만. 그래서 노동도 적당히 해야지, 적당히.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고 성실하게 하되 적당히 해야 된다. 이 조금 더 벌겠다고 지랄 발광 떨다가 몸뚱아리 하나 작살나면 답도 없어. 죽는다는 각오로 할 거면 진짜 뒤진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. 근데 어설프게 마음은 뭐 말은 죽는다는 각오로 하는데 마음은 아, 나 죽기 싫다 이러면은, 그러면 그냥 적당히 하는 게 맞다 생각해요.